아, 귀여워, 자브. 나갔다.
예?
음.
예?
네?
이거 논란, 논란 있겠는데?
자본은 되게 작고 조그만데 본인은 너무 큰, 큰데 푸지 마세요.
아, 진짜? 너보다?
어, 네네.
<laughs>
어.
아, 다음 봅니다.
유튜브 친구들 유아. 오늘은 이제 민크스, 민규 형이 또 이제 꼴등 빼기를 살짝 컨텐츠로 연다 해가지고 이제 참여를 해볼 거예요. 이제 꼴등 빼기가 뭐냐 하면은 이제 이제 매 판마다 꼴등이 나가면서 이제 최후의 일 인을 뽑는 그런 컨텐츠거든요. 근데 그 컨텐츠로 이제 재상이가 시즌 원부터 시즌 쓰리까지 리그를 열었었는데 제가 세 번 다 우승했거든요. 그래서 꼴빼 삼 회 우승자의 위엄으로서 제가 또 한번 이런 꼴등빼기 컨텐츠를 한번 참여해 보겠습니다.
하드코어는 안 하는 건가요, 이번에?
어떤 거요?
하드코어.
하드코어는 맵이 없던데요, 애초에?
아.
아.
아, 최근에는 맞아 없었어.
여기에 있었던 맵 그대로 따는데 맵이 없어요, 하드코어가. 아시겠어요, 꼬지모님? 그때 선수셨잖아요.
아, 그때 꼬지모님이 광탈하셔가지고 기억 안 나실 거예요.
죄송하지만 저 그때 우리 팀 꼬지꼬지에서 제가 제일 오래 살아남았어요.
아이고, 잘하셨네.
<laughs>
당연하죠.
장하다.
민크스, 민크스님은
자, 우리 서로 죽으면은 한 명 죽으면 다 같이 화면 공유 켜줍시다.
예.
죽을 준비하시고 계신 건가요, 혹시?
아니요, 저 죄송한데 무조건 십 등 안에 들어야 돼요, 최소.
<laughs>
지금 다들 몇 등? 다들 몇 등? 나 팔 등, 나 팔 등.
저 오 등이요.
저 일 등.
꼬지모 몇 등?
저 이 등이요.
예? 아니, 뭐라고요?
닉네임이 기막사인데 본인이 기막사신가봐요.
삼 등이에요, 삼 등. 아, 저 삼 등이에요.
아이.
삼 등 청소요정인데.
아니, 이거 이럴 게 아니라 지방이한테 돌아가면서 말을 걸어서 쟤를 떨궈야 돼. <laughs> 그래야
<laughs>
그래도 올라갈.
그리고 지방님 그만 잘하세요.
아니에요, 뽀록이에요.
<laughs> 그만 잘하세요.
완전 다 함께 즐기는 완전 시참 플레이에서 혼자 완전 리그 하시는 그렇게 플레이 하시면 진짜 알죠. 눈치 없이 완전 눈티통 안 되세요, 진짜.
뽀록이거든요.
아니, 근데 리그를 이제 앞두고 있는데 이 주 동안 테러는 왜 안 한 거죠?
술, 저 생일에서 술 먹다가.
아, 그건 인정이지. 그건 인정이야.
아이, 지방님 그만 잘하세요. 이 연속 일 등이신데.
아니야, 차도진님도 이 등 하셨잖아요.
좋아요.
진짜 한 끗 차이로.
아이, 그렇긴 해요. 예.
미안하지만 민크스와 꼬지모도 붙어있어요. 십 등, 십일 등.
<laughs>
참고로 제가 앞에 있어요. 구 등이에요, 저.
<laughs> 이거 뒤치 되는 건가요?
뭐야?
아, 그거 안 될 거예요.
와.
어, 오히려 게이드. 뭐야?
안 되는 거죠?
여러분들?
안 되죠.
일 등을 잡는 게 중요하지.
너 누구 누구야 누구야 너 졸라해.
어.
어, 제발.
아, 귀여워, 자브. 나갔다.
예?
음.
예?
네?
이거 논란 논란 있겠는데?
다불은 되게 작고 조그만데 본인은 너무 큰, 큰데 푸지 마세요.
아, 진짜? 너보다?
어, 네네.
<laughs>
어?
아, 다음 갑니다.
와, 이거?
어머이고 이 맵은 좀 나 이거 기억이 안
뭐야, 이거?
와, 이거 너무 오랜만인데?
나는데?
아, 그거 아니야?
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는데?
망치로. 와.
어, 망치, 그 얼음 망치 나오면 좋은 그 맵인가?
빡센데? 얼음이 진짜 개사기야.
개쓰레기.
자기 망
기수 분노야. 조심해.
어, 근데, 근데 다 죽긴 했던 것 같은데.
뭐야, 두 명 죽었어?
다 죽, 아, 그렇네? 벌써 죽었네?
아, 다행이다. 휴, 이거는.
다행이다.
와, 잠시만, 이 맵 불안한데?
했을 때
어, 이건 진짜 큰일 났는데?
이거 운맵이지, 살짝.
네, 네.
탈락은 안 할 것 같아.
와, 씹혔다.
어머, 민규 안녕?
탈락은 안 하겠다.
진짜 좋다, 진짜 좋다.
이건, 이건 다행이다.
어, 얘들 안녕?
휴.
뭐야. 아, 주먹이었구나.
어, 얘들 안녕? 어, 얘들 안녕? 어, 얘들 안녕? 어, 얘들 안녕?
어, 다행이다.
빨고 안녕? 어, 안녕? 얘들 안녕?
이거 분노 안전.
<laughs>
근데 혹시 여러분 제 마이크 안 들리는 거 아니죠?
네?
제 마이크 잘 안 들리나요 혹시?
아까 잠깐 먹혔어, 먹혔었나봐.
아니야, 들려요, 들려요. 지금 서로의 지금 플레이에 집중하느라.
인정, 인정.
내가 좀 이렇게 자꾸 뭘 물어보는데 아무도 대답 안 해주시네. 아하하.
어, 뭐라 하셨어요?
아, 아이, 뭐라 하셨죠?
조금 더 크게 말씀해주세요. 저희가 너무 흥분된 상태라 지금.
아, 인정, 인정.
지방이한테 이 맵에서 깜상 나오면 분노 모으는 게 낫지 했는데 지방이가 어이 어이 어이
아, 아, 나 못 들었어. <laughs> 못 들었어, 진짜.
아 오케이 못 들은 거지 지방아. 형 오해 안...
당연하지.
오케이 알았어. 오해할 뻔했어 오해할 뻔했어.
오케이.
어!
에이.
어, 안 떴다.
아, 잘못 갔다.
와, 다행이다.
이게 안 맞아?
아, 잘못 갔다, 저거.
<laughs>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아, 아, 잘못 갔다.
와. 와. 진짜 기도 메타였다, 방금.
날아갈 뻔.
아, 아깝다.
저기 혹시 이 맵 삼십인데 지기 저 리스 타지나요? 빨리 대답 좀.
안, 몰라요. 저도 안 탔어요.
근데 이거는 아까 들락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서 몰라요, 진짜로.
근데 내가 들락을 한 세 번 하긴 했어, 내가.
방장, 방장, 방장 바꿔주겠다고 들락을 하긴 했어.
아, 맞네. 사귈 수도? 오, 살았다.
뭐야?
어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와우.
네 올컷이 왔다. 민크스 대 꼬지모 씨.
<laughs>
내, 손, 내 손으로 그를 보낼 수 있는 마지막 찬스. 난 이, 이 찬스 놓치지 않아.
안 돼! 민크스, 너 실수할 거야.
<laughs> 진짜 실수하지 않아. 나는 몰차까지 성공할 예정이야.
너 실수할 거야. 기다려.
난 실수하지 않을 거야.
너 실수할 거야. 아니, 어머. 어, 씨발, 좆될 뻔.
아, 갔다 꼬지모 갔다.
잠시만.
드디어 처음
잠시만, 안 돼! 안 돼!
어머!
안 돼! 안 돼!
이 꼬지모를 이겨본다.
<laughs> 어, 과연 꼬지모? 세울 수 있을지?
어머, 꼬지모 사나요?
어림없어. 어림없어.
그래, 묵해하게 해야 돼.
내 운명 끌어봐라. 이.
일단 일곱 명입니다, 여러분. 두 명 빼서.
아니 이거 죽어도 빨고 안 나오나? 죽으면 나오잖아.
친구 나와.
음. 서바는 나와.
그렇죠. 안녕.
지방아 왜 그러냐, 빨리 가라. 아 내가 분노 모아줄게.
안녕.
빨리 가자.
오!
혹시 이거 분노 지금 두 분 쓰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볼 때 지금 민크스 빨구를 뽑았지만 빨구 컨트롤 안 돼서 갖다 박으려고 가능성 좀
휴!
아니 이거 왜 말해요?
있거든요. <laughs> 자, 아, 지금 죄송해요. 제가 이거 지금 그거 중이라 해설 중이라.
아, 고, 공개 브리핑 전인가요? 어, 좋네요.
아, 죄송해요.
<laughs>
알았어요. 확률이 높거든요, 이거 지금.
아, 미안하다 지방아 진짜로.
어, 하면 죽었는데?
어, 누구 죽었어?
오 나이스!
죽었다고?
뭐야?
뭐야?
누가 죽어? 어머?
관역 관역 관역씨 죽었어. 가자.
와우. 아, 나 근데 흑명이긴 해.
와우. 어, 어, 나도 흑명이긴 해.
나 이 맵 루트 모르긴 해.
<laughs> 뭐지?
<laughs>
적응해야겠다.
아 이거 빨고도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진짜로.
어? 됐어.
먼저 갈게.
나 공. 어? 씨발!
나이스!
나 억까당했는데?
나이스!
뭐야?
차도진
저 공을 못 먹는데요? <laughs> 씨발.
과연?
저 가요. <laughs>
차도진 챙겼어. 갔다.
자, 이러면 일단 민크스 아주 좋죠. 앞에서.
그렇죠. 혼자서 생쇼하는 거 아니고서야.
상태 너무 좋죠? 너무 좋죠?
좋아요? 이거 민크스 완전 지방 죽이고 완전 지방 탈락시키면 이거 지금 완전 유튜브 각이에요, 이거 지금.
자, 이러면은
어그로 끌 수 있어요.
과연?
이거, 이거 조회수 올라가는 소리 들려요?
과연?
이거, 이거 반칙이죠?
아, 아, 이거 지금, 아, 지금, 어머?
오!
어머?
편집을 해야지.
안녕하세요.
이거 타노 싸움, 타노 싸움 가나?
오! 와, 타고 가겠는데?
나 일단 일, 일단 오 분.
이러면 근데 지방은 가겠고.
아, 씨!
뭐야?
<laughs> 아, 아깝다.
아, 이거를.
근데 진짜 상대 잘했다.
아, 지금 중. 어?
근데 진짜 잘했다, 진짜. 근데 이거 모르거든요. 근데 지금 헤라크로스 씨가 뒤에 있는데, 아, 넘어갔어.
<laughs> 넘어가셨다. <laughs>
이게 뭐해? 자, 시작할게요.
어?
어, 예전 보네?
어, 이거 지금.
어? 이거는
지금 지방님이
어?
어머.
변폭을 들고 있거든요.
<laughs>
보여주나요? 보여주나요? 보여주나요?
어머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가죠?
이거 헤라크로스님 완전
공부하는 마음으로 봅니다.
이거 안전하게 가나?
조심해주세요. 어머?
어머?
예?
예?
해놓고, 아, 일부러 문 가려지는 타이밍.
이러면은
아싸, 너구마이. 예싸. 두 번 뛴디, 두 번 뛴디, 더블 점프.
와우,
아.
아, 항상 다 밟아주면서 헤라크로스 했으면 오늘 헤라크로스 해볼만 했는데.
감상까지. <laughs> 그 말인 즉슨 지방이 삼 등하길 바라셨던 건가요?
아,
어, 어, 이거 지금
아,
오오오!
갑자기, 갑자기, 이거 퍼포먼스 뭐죠?
근데 원포도 아, 아 이거 섭외 안 들어갑니다.
이거 퍼포먼스 뭐죠? 아, 이거 완전.
섭외 안 들어갑니다.
아,
아.
자, 들어가 주세요, 지방님. 저는 안 들어갈 겁니다. 아, 일단 결국 또 <laughs> 지방이 꼴등빼기 우승을 하면 아, 아 이건
또 지방. <laughs>
아.
뭐 꼴등빼기 했다면 우승이네.
이건 뭐 꼴등 빼기만 하면 지방이네.